층지어가지고. 그리고 어쨌든 경매를 하다 보면요, 경매에 이 사람이 잘하냐 못하느냐는 결론은 저기 뭐야, 협상이거든요. 그냥 심리전이죠. 심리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건 있잖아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객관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 사람들이 협상이 가능한 조건인 거 물건 위주로 준 거예요. 그러면 거의 제 그냥 경험상에는요, 거의 이렇게 낚시를 톡 던지면요, 거의 끌려옵니다. 아까 전에 요거 같은 경우도 아버님이잖아요. 아버님이잖아요. 아버님인데 따님이 해가지고 자기가 지금 피해를 보는데 이거를 아버님이 감수할지 말지에 대한 부분인 거거든요. 그럼 내가 아버지 입장이라 치고, 저는 이제 아들이 없으니까 제 조카라고 치면요, 제 조카가 이렇게 사고 치면 저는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그냥 알겠다 그러고, 아니면 자기가 여기 들어가던가. 선택의 몫인 거죠, 그거는. 네. 아마 요번에 낙찰될 것 같은데요, 아파트는요. 그리고 전부 군산시에 있는 거고요. 이제 전국 각지에 다 들어가요. 강원도 거도 있습니다. 제가 원래 강원도 거 손 안 대는데 유일하게 지금 제주도 건 손 안 댔습니다. 지금 배 타야 되니까. 예. 그렇죠. 자신이 사니까요. 예, 예. 없지 않아 있는 물건이죠. 우선 매수 청구가 충분히 가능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건물하고 토지 지분 나와 있는 거고요. 딱 봐도 그냥 깔끔해 보이죠? 말끔해 보이죠? 네. 이거는 저기 나중에 형식적 공유물 분할 가게 되면 매각 잘 된 물건입니다. 자기가 관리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토지이용 계획 확인한 상에 특이한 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지분의 2분의 1이에요. 김점애하고 이제 고랑곤이라는 분인데요. 이 김전애님 여기 들어왔죠. 근데 제가 여기 지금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 들어오기 힘든 이유가요, 요 근저당권 때문입니다. 요 근저당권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 고랑곤 요분 이름으로 돼 있거든요. 자기 앞에 근저당권 설정돼 있으면은 거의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를 못 들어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내가 낙찰받아고 협상받아야 되는 물건이에요. 이 물건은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등기부를 보여드렸던 거는 일단 두 명이니까 협상이 편하다 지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근저당권 설정 자체가 반대편에 있는 사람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하기 힘들어요. 그럼 이건 낙찰받아가지고 이제 뭐 내 거 사가던가 아니면은 당신 앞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이걸 매각을 하던가 해가지고 하게 되면 물건 자체가 좋다 이거죠. 그러면 협의에 의해 가지고 만약에 형식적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들어가게 되면 이건 매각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익적인 부분이 괜찮은 거죠. 다만 지금 이제 여기가 6천만 원에서 지금 2,500만 원까지 지금 떨어졌거든요. 요번에 잘 될 겁니다. 요거는요. 그리고 지분 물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보시면 최저가 지금 50%잖아요. 마지노선이 우린 70%예요. 지분 물건은요.
70% 이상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다만 70% 이상을 들어가야 되는 물건은요, 내가 던졌을 때 걔가 딸려오는 물건들이 있다고요. 그냥 그런 물건은 괜찮은데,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과거 최악의 경우는 협의에 의한 분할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형식적 분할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70% 이하로 가는 게 맞고, 지금 현재 50%예요. 요거는 요번에 아마 낙찰될 겁니다. 네. 부담 없는 물건입니다. 지분 처리하기. 네.